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작년에 어, 햄버거 챌린지를 하면서 그게 제 생각보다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서 그전까지는 편하게 찍던 영상들이었는데 조금 더 영상을 잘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서 자꾸 생각이 길어져서 그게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카메라에도 손이 안 가고 결국 일 년이 지났습니다. 사실 그 와중에도 마음 한, 한켠에 이제 영상을 빨리 찍어야 되는데 찍어야 되는데 하는 이런 생각들이 숙제처럼 좀 남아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제 독서 노트에 있던 것들을 좀 보다가 이쪽에 보이시는 빠르게 실패하기라는 책에서 써놨던 구절을 보고 아, 일단은 찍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그 책에 보면 가능한 한 빠르게 형편없이 시작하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냥 안 찍는 것보다 조금 형편이 없고 나중에 보면 부끄러워질 영상이더라도 일단은 찍어서 업로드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찍고 있습니다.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해야겠다 정도만 생각을 좀 하고 특별히 막 스크립트를 짜거나 이런 것은 아니라서 어, 조금 내용이 중구난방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고 영상을 업로드하려고 합니다. 어, 이제 책 제목이 빠르게 실패하기였잖아요. 빠르게 실패하기. 결국 이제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거는 빠르게 실패하기가 결국 빠르게 시도를 하란 이야기 같아요. 빠른 시작을 해라 이런 이야기 같고, 실패가 두려워서 시도를 안 하면 결과적으로 아무 변화가 없는 거니까, 물론 지금과 같은 삶이 마음에 든다면 아무것도 안 해도 상관은 없겠지만 뭔가 우리가 좀 더 변화를 하고 싶다면 빠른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이제 다시 시작을 하게 된 가장 용기가 된 구절은 아까 말씀드린 빠르게, 가능한 한 빠르게 형편없이 시작해라, 이 문구가 제일 용기를 주었고요. 지금 조금, 어, 저도 내용이 좀 편집을 해봐야 알겠지만 좀 중구난방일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안 찍는 것보단 낫다, 어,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찍으면서 하는 이야기지만 저는 조금 말을 더, 아무래도 말을 하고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말을 좀 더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 어, 스크립트가 없어도 조금 말을 조리 있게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그냥 주제 정도만 조금 생각을 하고 어, 스크립트 없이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분명히 좀 몇 년 지나고 보면 부끄러울 수 있는 영상이겠지만 그때 되면 지금보다 말을 조금 더 조리 있게 잘하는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앞으로 조금 더 자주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